안녕하세요. 햇살방입니다. 충북대 정문에서 출발해서 건물까지 가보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충북대 정문 도보 삼 분 거리 이 차선 도로변 엘리베이터 있는 귀한 매물을 소개합니다. 상가주택은 주로 방이 많아 수익구조가 높은 것이 특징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이 차선 도로변이라 홍보 효과가 좋고 사 층 주인 세대가 있어 관리하기에 편리하고 넓은 방으로 구성되어 빠르게 입실되는 곳입니다. 충북대 정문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 쪽문으로 나오면 건물에 금방 도달될 수 있습니다. 신축급 건물에 주인세대 엘리베이터 있는 귀한 건물 앞에 왔습니다. 충북대 정문 가는 방향입니다. 충북대 담장이 보이네요. 충북대 서문 가는 방향입니다. 일 층 상가 깔끔한 네일아트가 입점되어 있습니다. 원룸 한 가구, 이 층 원룸 여섯 가구, 삼 층 원룸 여섯 가구, 사 층 주인 세대입니다. 건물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변 홍보라인입니다. 주차 네 대 공간입니다. 깔끔한 상가가 입점되어 있네요. 건물 측면입니다. 안으로 들어왔고요. 택배 보관함이 있네요. 작은 창고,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이 층에는 원룸 여섯 가구, 공실은 없어 외부만 보겠습니다. 보일러실입니다. 건물이 정말 깔끔하죠? 삼 층에는 원룸 여섯 가구, 이 층과 동일합니다. 사 층에는 주인 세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전실입니다. 주인 세대 거실에서 전체 둘러보겠습니다. 붙박이장 있는 동남향의 안방입니다.
안방 화장실입니다. 공동 화장실입니다. 작은 방입니다. 기역자 형태의 주방입니다. 넓은 주방 뒤 베란다입니다. 활용도가 높아 보이네요. 작은 방입니다. 동남향의 예쁜 거실입니다. 거실 앞에 view가 사계절 예쁠 것 같네요. 충북대 담장이 있는 조경입니다. 전체 둘러보았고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. 주인세대 올라가는 옥상문입니다. 탄탄하게 지어진 건물로 보여집니다. 옥상으로 나왔고요. 옥상 방수는 최근에 해서 깔끔하네요. 수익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소재지는 복대동, 대지는 이백십구 점 오 제곱미터 육십육 점 사 평, 연면적 삼백구십오 점 사 제곱미터 백십구 점 육 평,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건물 용도는 상가 다중주택, 사 층 건물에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. 매도가격 십이억 팔천만 원 절충해드리겠습니다. 보증금 이억 칠천백만 원, 월세 오백십팔만 원, 융자 삼억 오천, 실투자금액 육억 오천구백만 원, 주인세대 입주시 팔억 삼천구백만 원, 이천십구 년 준신축급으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이자를 공제 후 실수익금 삼백사십육만 원, 건물 수익률 육 점 삼 퍼센트이지만 매도가격과 금리가 내려간다면 더 많은 수익률이 올라가겠죠? 복대동 상가 다중주택은 이 차선 도로변에 막힘이 없이 홍보 효과가 좋고 충북대 정문 도보 삼 분 거리에 공실 걱정이 없고 엘리베이터 주인 세대가 있어 건물 관리가 좋고 상가 원룸 열세 가구로 관리가 간단한 건물을 소개해드렸고 다음에는 더 좋은 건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